자, 두 번째로 이제 학습인데요. 스마트 소통을 정리하고요. 자, 크게 또 세 가지로 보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플립드러닝 학습을 할 것인가? 첫 번째 사고형 질문, 두 번째 협동형 학습, 세 번째 활동형 학습입니다. 첫 번째 사고형 질문입니다. 자, 우리가 보통 플립드러닝은 이미 강의를 다 했기 때문에 그럼 학교에 와서 애들이 뭘 할 거냐? 어떤 교수님들은 강의를 또 합니다. 최악입니다. 최악의 상황이에요. 애들이 그러면 영상 보고 와봐야 교수님이 또 강의를 하니까 볼 필요도 없네. 예, 이렇게 돼버릴 수가 있어요. 역으로. 그렇기 때문에 애들에게 저가 쓰는 방법은 대부분 활동지를 줍니다. 미션지를 주고 팀별로 해결하게 합니다. 자, 그럴 때에 이제 질문들이 들어갈 수 있겠죠. 그때 단순하게 뭐 예를 들어서 해부학적 자세는 뭐 이러면 뭐 손바닥을 앞으로 향하고 이렇게 뭐 차렷 자세에 가깝게 있습니다. 뭐 이런 정답이 있겠죠. 어떤. 근데 이건 말 그대로 정답이기 때문에 뭐랄까요? 애들이 그냥 책 보고 찾아 쓰면 그만입니다. 근데 이 질문을 왜 해부학적 자세에서 손바닥이 앞으로 와야 되니? 이렇게 물어보게 됩니다. 그러면 사실 이건 책에도 안 나와요. 그러면 뭐 굳이 정답이라고 굳이 한다면 이 앞에 있는 뭐 손뼈 두 개가 나란히 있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라는 게 이제 일종의 정답인데, 애들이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왜 그런지 책에도 안 나오기 때문에. 그럼 뭐 손도 뭐 엎었다가 뒤집었다가 막 하고 오답도 자기들끼리 막 나눕니다. 네, 그러면서 해부학적 자세가 그렇다는 것은 당연히 알고요. 왜 그런지에 대해서 생각을 던지는 거죠. 질문을 던지면 애들이 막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서 조금 더 사고적인, 그냥 책 보고 적는 게 아니라 자기가 뭔가 생각해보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는 이런 조금 더 고등한 그런 질문을 고민을 해야 됩니다. 교수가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 준비가 훨씬 더 어려워요. 예, 그래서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고요. 자, 두 번째로는 협동형 학습을 만들어줘야 돼요. 뭐 질문지를 만들었는데 공부 되게 잘하는 애가 혼자 다 풀어버립니다. 너무 막 쉬워서. 또는 뭐 협동의 여지가 없는 그런 질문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실제적인 예시를 많이 찾으라고 해요. 일상생활에서 실제 그 예시를 찾아봐라. 그러면 애들이 또 막 웅성웅성, 아, 야, 이 경우도 이래, 뭐 이렇게 하면 손목이 굽혀져, 이렇게 하면 자쪽으로 치우쳐져, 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예시들을 찾게 되죠. 그러면 뭐 공부 잘하는 애든 못하는 애든 어떻게든 그런 의견들이 나눠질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활동형 이런 것들을 만들 때에 너무 쉽고 그냥 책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이렇게 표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차라리 오히려 찾아서 쓰더라도 좀 범위가 넓게 그렇게 해서, 그러면 이제 학생들이 자연스럽게 리더가 생기면서 야, 너는 이거 한번 찾아볼래? 너는 여기 한번 찾아봐. 이렇게 그 안에서요 협동이 일어납니다. 리더가 세워지고요. 거기에 따라서 도와주는 역할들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져요. 이거 굉장히 좋은 교육 효과입니다. 예, 그래서 자기들끼리 협동해서 이렇게 문제를 풀게 되는 거죠. 예. 마지막으로 활동형입니다. 자, 활동형이란 것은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그냥 움직이게 합니다. 애들이 가만히 멍하니 화면을 보는 것이 아니라 막 활동적으로 움직이게 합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영상을 처음에 온라인을 통해서 학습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가만히 일단 들었습니다. 내용을 들었어요. 그 다음에 또 가만히 앉아서 들으면 안 돼요. 그 다음부터는 움직이면서 뭐 그리든 뭐 찢어 붙이든 뭔가를 만들든 뭐 교실을 뛰어다니든 이렇게 또 다른 방식으로, 그러니까 시각을 통해서 배웠다면 그 다음에는 뭐 다른 어떤 자극을 통해서 배우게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자극을 통해서 배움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뭐 첫 번째 사례는 제가 이제 이걸 이제 그려가면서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줬어요. 그 다음에는 본인들이 직접 그리게 하는 겁니다. 따라 그려봐라. 그래서 니네가 직접 한번 그걸 따라서 그런 과정들을 익혀봐라. 그래서 좀 잘한 친구들은 제가 이렇게 강의 복도에다가 이렇게 붙이게 했습니다. 네. 자, 두 번째는요, 뭐 이것도 뭐 그림으로 그릴 수도 있지만, 이번에는 니네가 이렇게 맞는 그 구획을 찾아서 붙여봐라. 그래서 저는 처음에 그냥 모양대로만 오려서 붙일 줄 알았더니 어떤 조는 이렇게 모자이크로 만들더라고요. 창의성이 유발되고요. 애들이 조는 애들이 없어요. 예. 이렇게 제가 영상으로 했던 것들을 이렇게 찢어 붙이면서 오려 붙이면서 이렇게 그 영상에 나왔던 그림을 완성해가는 그런 과정이 되겠고요. 자, 세 번째는 제가 이제 관절에 대해서 학습을 하면서요. 자, 예, 관절에 대해서 이제 미션을 줍니다. 각 조별로. 너희는 무슨 관절을 찾아, 찾아 하고, 그 다음에 그 관절을 찾았다면 그것을 찍어서 밴드에 올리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때요? 일단 찍어서 올려야 되니까 더 정확히 찾아야겠죠. 예, 그죠? 그리고 나 찾았네.
그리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찍어서 올려야 되기 때문에 어때요? 서로 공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더 정확히 찾을 수 있고요. 그죠? 그래서 이런 작은 활동 하나가 훨씬 그냥 훅 지나갈 수 있는 그런 일을 좀 더 정교화하게, 좀 더 학생들이 집중할 수 있게, 심지어는 그 결과를 공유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조금 교수님들의 아이디어가 훨씬 플립드러닝의 퀄리티를 높이고 학생들에게는 좋은 배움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in-class에서 우리가 활용할 수가 있는 것이죠. 제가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이런 이제 얘기들을 쭉 드리면, 아, 저건 보건계열에 적합한 거구나. 저거는 저런 뭐 해부학, 아, 저런 거에 맞나 보다. 나 같은 뭐 예체능이나 뭐 경영학, 인문계열에는 안 맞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오히려 사실 in-class 때 인문계열이랄지 이런 데서 좋은 토론거리 하나 던져주면 1시간 동안 토론할 수 있어요. 다만 저는 왜 이렇게 하냐? 토론할 수 있는 거리가 별로 없어요. 오히려 우리 자연계열이나 이런 보건계열은 사실 정답이 있는 질문들이 많고 정확한 지식들을 암기해야 될 필요들이 오히려 있기 때문에 오히려 토론이나 이런 것들이 어려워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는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다른 전공들에서는 더 좋은 요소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보건계열이고 이런 기초의학 쪽을 하기 때문에 이런 예시들을 드렸지만, 아, 그렇기 때문에 너에게 맞다라고 말씀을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분명히 교수님들의 전공에 더 적합한 그런 활동이랄지 토론거리들이 훨씬 더 많을 수 있습니다. 고민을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in-class를 정리하자면요. 신데렐라가 있죠. 자, 우리가 뭐 신데렐라가 어려서 이거 글로 배웠습니다. 그죠? 처음에 글로 들었어요. 근데 이것을 이제 그림책으로 봅니다. 그러면 아, 신데렐라가 유리구두를 저기다 떨어뜨렸네? 이렇게 그림으로 좀 더 이해가 오죠. 자, 그런데 그 다음은 어때요? 애니메이션이 나왔습니다. 아, 이제 만화입니다. 만화. 그러니까 음악도 나오고 뭐 이렇게 되죠. 그래서 훨씬 더 이해가 잘 되겠죠. 신데렐라에 대해서. 근데 어때요? 최근에는 이제 실사판이 나왔습니다. 영화 실사판이 나왔어요. 그래서 처음에 글로 보던 것이 이제 나중에 실사판 영화로 보니까 어때요? 훨씬 이해가 잘 된다는 거죠. 살아 움직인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교과서에서 텍스트로 있던 그 글귀들을 이렇게 살아 움직이게 활동화시키고 협동화시키는 이 작업이 플립드러닝의 in-class 때 해야 될 일입니다. 예, 요 예시가 조금 더 플립드러닝의 이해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